안녕하세요. 초이스의 룰렛 따라하기입니다. 룰렛 어떤 게임일까요? 액션 사백팔 룰렛 연습 사이트. 실전을 하기에 앞서서 룰렛 게임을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합니다. 아래의 사이트 주소를 이용해서 해당 사이트에 접속하신 뒤에 다른 결제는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제공되는 화면에서 룰렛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해당 연습 룰렛의 경우에는 강원랜드에서의 영과 영영이 있는 구조와는 다르게 유러피안 룰렛으로 더블 제로 없이 싱글 제로만 있는 룰렛입니다. 다음 절차에 따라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하단에 있는 오 불, 이십오 불, 백 불 및 오백 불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하신 뒤 화면 중앙에 있는 베팅 영역을 클릭하셔서 베팅하시고, 베팅이 완료되면 베팅 영역 아래에 새롭게 표시되는 네 개의 버튼 중에서 스핀 버튼을 눌러 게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게임 진행 후 동일 금액을 베팅하시고자 할 경우 화면 하단에 있는 Repeat 버튼을 눌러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고, 새로운 금액으로 베팅하시고자 할 경우 화면 하단에 있는 클리어 버튼을 눌러 베팅 금액을 초기화한 후 앞선 과정을 반복해서 베팅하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